강아랑 기상캐스터, 현재 강수 현황 짚어주시죠.
네, 지금 서울 등 대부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잔뜩 흐린 날씨 보이고 있고요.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충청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오늘도 가을 장맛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일은 비가 조금 더 확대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내일 저녁 들어서 비가 조금 더 북쪽으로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내일 낮까지는 오늘처럼 충청과 남부지방의 비가 이어지겠고 퇴근길 무렵에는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 지역에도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나 수요일인 모레는 비가 전국 곳곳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 비는 쭉 전국적으로 주말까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목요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최고 150mm 이상이 되겠고요. 모레부터 중부지방에 시작된 비는 최고 300mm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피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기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기온 20도 안팎으로 출발해서 한낮 기온은 서울이 29도, 강릉 27도, 대전 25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남부지방의 한낮 기온은 광주와 대구가 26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13호 태풍 링링이 북상 중인 상태인데요. 이번 주말에는 군산 앞바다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전국적으로 강한 비와 함께 바람이 불 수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